뭐 되겠나?
꼭대기 좀 돼요.
오케이, 오케이.
좀 이따 가서 이제 받으세요.
밑에서 받아드릴게.
앞으로 당겨주나?
어, 어, 그렇게.
아이씨.
안녕하세요. 약초꾼 이현설입니다. 구월 첫 번째 휴일 아침 일찍 깊은 산으로 식용버섯 산행을 갔습니다. 아직까지 가을 장맛비 때문에 계곡물은 많이 흘러내리고 조심스레 산을 올라도 길은 미끄러워 산행하기가 쉽지 않군요. 계곡을 지나 본격적으로 이곳 산에 있는 버섯들을 살펴보려 합니다. 산을 한 시간쯤 올랐는데 갑자기 먹구름이 몰려오고 바람이 거세게 불더니 빗방울이 떨어지기 시작하네요. 나무 밑에서 비를 피하고 조금 시간이 지나자 비가 그쳐 다시 산행을 합니다. 오늘 첫 번째 발견한 버섯은 박달송이인데 정확한 명칭은 으뜸끈적버섯입니다. 끈적버섯류 중에 가장 맛이 좋아 으뜸으로 여긴다 하여 으뜸끈적버섯으로 불리며 일본 도감에는 식용버섯으로 기록하고 있고 일본 사람들과 버섯 마니아 사이에선 맛이 좋아 송이와 바꾸지 않는다 할 만큼 식감과 맛이 매우 좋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 식용이나 독성 여부는 알려지지 않았지만 오래전부터 버섯을 채취하는 일부 사람들에게서 귀한 버섯 대접을 받고 있죠. 저기 생강나무 아래 달걀버섯이 하나 자라고 있죠. 올해 유난히 예년에 비해 달걀버섯이 보이지 않는 것을 보니 많이 발생하지 않은 것 같네요. 그리고 가파른 곳 사이에 노란 끈적버섯이 무리를 지어 다발로 발생한 것들도 볼 수 있죠. 노란 끈적버섯도 으뜸 끈적버섯처럼 맛과 식감이 좋은 버섯이며 이렇게 한 자리에서 많이 자라고 있는 것은 절대 쉽게 볼 수 없는데 끈적버섯 종류의 버섯들은 모두 맛과 식감이 좋답니다. 노란 끈적버섯을 채취하여 보는데 버섯 턱받이와 자루 사이에 흰 실 같은 것이 이어진 것으로 구분할 수 있죠. 가파른 산 능선 바로 아래 밤버섯이라 불리는 다색 벚꽃버섯이 한 줄로 길게 자라고 있는 것도 봅니다.
다색 벚꽃버섯은 줄을 지어 길게 발생하는 것이 특징으로 버섯 하나만 발견하면 주위를 살펴보면 길게 줄을 지어 자라는 것을 볼 수 있고 한 곳에서 제법 많이 채취할 수 있는 장점이 있죠. 다색 벚꽃버섯이 길이 이십 미터 정도 많이 발생했고 정말 많고 저 앞에 산이아우가 채취하고 있군요.
야, 그것도 다색 벚꽃버섯 많네.
응, 줄이야, 줄.
어. 한 자리에서 엄청 따겠구나.
산이아우는 잠깐 사이에 다색 벚꽃버섯을 큰 비닐로 두 개 채취하여 이동하는데 힘들어 보이죠.
야, 이거 무거워서 못 지고 가겠다. 여기다 놓고 가자.
아, 그래, 여기 두고 가봐.
응. 힘들다, 힘들어. 야, 형님, 야, 노루궁뎅이 한번 보세요.
노루궁뎅이.
예. 진짜 노루궁뎅이, 진짜 이쁘다.
어, 그래. 야, 크네.
예.
그지? 아, 이쁘게 달렸다. 주먹보다 훨씬 크네요.
예.
모자와 비교해 보아도 노루궁뎅이가 제법 크죠.
여기에 찬바람 부는 능선이니까 노루궁뎅이가 달린다.
그러니까 벌써 달리니까.
어. 아, 이쁘다.
이렇게 큰 건 처음 봐.
두 번째 발견한 노루궁뎅이는 높은 나무에 달려있어 산이아우와 나무를 오릅니다.
조심해.
어, 이거 썩었네, 이거.
썩은 가지 잡으면 안 돼.
어디쯤에 있어?
어, 되겠나?
꼭대기 좀 돼요.
꼭대기, 꼭대기.
저, 저, 좀 이따 가서 이제 받으세요.
밑에서 받아드릴게.
앞으로 당겨야 되나?
어, 어, 그렇게.
어이씨.
깨졌다, 깨졌어.
예, 깨졌어?
어.
땅에 떨어진 노루궁뎅이가 깨져버렸죠. 노루궁뎅이를 따고 산속을 더 헤집고 다니다 죽은 고목나무 아래 꽃송이버섯이 자라고 있는 것을 발견하는데 싱싱하죠. 꽃송이버섯은 햇빛이 들락날락하면 춤추는 것 같이 보여 춤추는 버섯으로 알려져 있답니다. 커다란 참나무에 뽕나무 버섯 부치가 자라고 있군요. 뽕나무 버섯 부치는 강원도 사람들은 굴크버섯이라 부르며 외국에선 독버섯으로 취급하고 있다고 하며 이 버섯을 먹는 사람들은 우리나라 사람들밖에 없다고 하죠. 나무 버섯 부치를 따기 위해 산이 아우가 다시 나무를 오르고 있죠. 맛과 씹는 식감이 매우 좋은 버섯으로 볶음이나 국 또는 찌개나 면 요리, 수제비나 칼국수에도 잘 어울리는데 술과 함께 먹게 되면 위장장애를 일으킬 수 있다니 술을 마실 때 안주로 드시지 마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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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잡아도 돼.
어, 조심해, 미끄러워.
아, 올라왔어. 여기 거를 못 먹어. 안 잡아도 돼, 안 잡아도 돼. 조금만 돼.
오늘 표고가 나왔는지 참나무 죽은 것들을 살펴보지만 딱 하나 볼 수 있었고 표고는 더 있어야 발생할 것 같군요. 여기 죽은 나무에 이끼가 파랗게 꼈고 뽕나무 버섯 부치가 자라는 것을 다시 볼 수 있었죠. 파란 이끼와 버섯이 너무 잘 어울립니다. 부러진 참나무 사이에 제법 큰 노루궁뎅이가 달려있는 것을 발견해 헤집고 들어가 살펴봅니다.
야, 노루궁뎅이 크다. 커.
참나무 한쪽이 썩은 곳에 노루궁뎅이 세 개가 달렸는데 크기가 작군요. 노루궁뎅이는 식용버섯으로 치매 치료 성분이 있고 위암이나 위궤양 등의 소화기 질병 예방에 도움이 된다는 버섯이죠.
노루궁뎅이 다섯 개.
다섯 개. 아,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쪽에 옆에 하나. 음.
아, 이쁘다. 여기도 달렸고. 두 개.
요거.
뭐, 세 개.
그래, 저 위에 두 개 달렸네.
저 위에.
아, 저 위에 게 제일 크다.
예, 저게, 저게 최고 커.
노루궁뎅이들을 찾고 채취하느라 시간이 많이 지나 일본 이깔나무가 있는 곳으로 하산하다 다시 꽃송이버섯을 발견하는데 이것은 비에 흠뻑 젖었지만 아직은 싱싱하고 위쪽에 있는 꽃송이버섯은 비에 모두 녹아내려 버렸네요. 이렇게 버섯을 찾고 큰 계곡을 지나며 휴일 버섯산행 마무리하도록 합니다.